자전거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그 테스트를 하시기로 하셨던 분께서 영상을 올려주셔서 그 영상을 보면서 그에 대해서 저도 멘트를 좀 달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이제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실제 체험기를 바탕으로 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니까요. 앞으로 다른 제품들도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할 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구매가 아닌 이제 테스트용, 그리고 이제 실제 체험기용으로 바꿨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솔직히 처음엔 그랬어요. 하나라도 더 많이 사셔서 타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지만 이 하나를 사는 게 솔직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막상 내가 타봤더니 어씨 별론데? 나랑은 좀 안 맞는데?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씩 사용을 하시는 걸로 바꿨습니다. 아주 화끈하게 한 두 달 석 달 돌리고 남은 거는 똥값에 팔 테니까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그렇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바뀐 룰을 알려드릴게요. 일주일 동안 타시고요. 그리고 타보시고 생생한 영상과 그리고 멘트를 달아주시면 돼요. 멘트를 달아주시기 힘들면 그냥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걸 토대로 또 생생한 리뷰를 전달해 드릴 거고요. 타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일주일이 지난 후에 그때 처음에 약속드렸던 금액으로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더 많이 타면서 더 많이 실제로 느끼고 이제 생생한 그 다음 분들을 위한 그런 리뷰를 얻기 위한 거니까요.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다른 분들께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실제 일반인이 직접 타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아, 이게 혹시 바닥에 소음이 많이 날까봐 깔았는데 빼야겠어.
자, 영상은 어떠셨나요? 이분께서 말씀하셨던 거를 총 정리를 해보면요, 일단은 장점과 단점 두 가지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장점은 야외 라이딩의 느낌을 충분히 가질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좀 더 즐거운 라이딩이 되었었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단점 하나를 꼭 말씀하신 게 있으셨어요. 이분은 에어보드라는 걸 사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밑에 이제 아래층에 이제 소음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근데 그 에어보드보다는 좀 비싸다. 하지만 분명히 장점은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꼭 여러 번 탈 수 있는 한 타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꼭 하나 또 짚고 넘어갈 건, 이 좌우에 댄싱을 할 때 이 프레임이 흔들리면서 데미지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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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중첩이 되죠. 그거를 막아줄 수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라는 이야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이번 후기는 정말 진짜 솔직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해 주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또 다음 분들이 또 타시면서 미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또 리뷰들을 남겨주신다면은 저희에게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고, 라이드나우를 구매하시려는 다음 소비자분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또 테스터분이 나타날 때까지 영상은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찾으러 다닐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좀 타시는 분이 있으면은 메시지 보낼 거예요. 기다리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저희는 또 열심히 다음 컨텐츠를 위해서 머리를 쥐어짜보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이 나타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걸렸습니다.